연말정산을 할 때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것이 부양가족 공제 신청인데요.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면 기본적으로 인적공제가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적용돼서 세금이 줄어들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부양가족이 사용한 신용카드, 기부금, 보험료, 교육비 등이 내 연말정산에 공제 가능 비용으로 추가돼서 세금이 더 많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양가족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나이 요건뿐만 아니라 반드시 만족되어야 하는 요건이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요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과세 대상 기간인 이번 연말정산에서 부양가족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부양가족으로 등록될 분의 이천이십오 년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을 초과해선 안 됩니다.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을 넘으면 소득요건에 걸려서 부양가족이 될 수 없는 건데요. 여기서 부양가족의 연간 소득금액을 따질 때는 모두 여덟 가지 종류 소득의 소득금액을 확인합니다. 매년 오월에 신고하는 종합소득세가 과세되는 소득 여섯 가지 하고 분류과세 대상인 양도소득, 퇴직소득 등 해서 총 여덟 가지 소득의 소득금액 합계가 연간 백만 원을 초과하면 연말정산에서 부양가족으로 등록될 수 없는 겁니다. 이 중에서 부모님들의 소득으로 흔히 많은 것들 몇 가지 자세히 확인해 보면요. 우선 부모님에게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인데요. 만일 다른 소득은 전혀 없고 근로소득 한 가지만 있으신 경우라면 식대 같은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 연간 총급여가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부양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오백만 원이 안 넘어야만 부양가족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만일 근로소득하고 다른 소득이 같이 있는 경우라면 근로소득에서 발생한 총급여가 삼백삼십삼만 원을 초과하면 근로소득에서 발생한 소득금액만으로도 이미 부양가족으로 등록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하고 다른 소득의 소득금액 합계가 연간 백만 원을 넘으면 마찬가지로 부양가족은 될 수 없고요. 근로소득에서는 한 가지 더 꼭 확인할 사항이 있는데요. 부모님의 근로소득이 일용 근로소득일 경우가 있는데요. 만일 일용 근로소득에 해당되면 이런 경우에는 소득금액이 얼마든지 따질 것 없이 항상 부양가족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연금소득인데요. 부모님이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을 받고 계신 경우라면 이 연금소득에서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 총연금액이 연간 오백십육만 원을 넘으면 부양가족으로 등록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연금저축이나 퇴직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라면 그 총연금액이 연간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부양가족은 될 수 없고요.
다음으로 요즘 부모님들이 은퇴 준비 때문에 관심이 많은 금융소득인데요. 금융소득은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 합계 금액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해서 오월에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인 경우에는 부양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 이자 등에 대한 원천징수만 떼어갖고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은 아닌 경우에만 부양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게 양도소득하고 퇴직소득인데요. 이 소득들에서도 각각 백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금액이 발생했으면 부양가족은 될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소득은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부모님이 본인 명의였던 주택을 팔았거나 오래 다니던 직장을 퇴직하신 경우에는 여기에서 꽤 큰 소득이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이니까요. 만일 이천이십오 년 중에 부모님에게 이 두 가지 소득이 발생했었다면 이 부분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